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은 알바 73일째를 <laughs> 일을 마치고 지금 퇴근하는 길입니다. 지금 6시 30분이고요. 6시 30분 퇴근하는 길이고, 오늘 대구 날씨는 지금 아침 비가 조금씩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온도 부분은 지금 이제 이렇게 많이 낮지는 않습니다. 내일부터 또 추위가 온다 그러는데 지금은 아주 선선합니다. 선선하고요. 지금 빗방울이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고, 지금 보면은 하늘은 구름이 잔뜩 끼었습니다. 구름이 잔뜩 끼었고요. 이제 지금 73일째 알바 일을 마치고 <laughs> 지금 가는 길입니다. 근데 지금 확실히 해가 이제 지금 보면은 이 6시 30분인데 한겨울에는 6시 30분이어도 컴컴하거든요. 컴컴한데 지금 보면 <laughs> 까마귀 소리가 까까 하고 있네요. <laughs> 근데 지금 6시 30분이면은 겨울이면은 캄캄한데 지금 이제 환해졌죠. 환해졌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이번 주 이제 내일부터는 0도 그래서 기온이 뚝 떨어진다 그러니까는 한 3, 4일은 날씨가 많이 춥다 그러니까요. 우리 유치님들 이렇게 감기, 이때가 가장 감기 걸리기가 굉장히 쉬운 때입니다. 하여튼 그 낮과 아침 부분이 기온차가 많이 있을 때 이렇게 감기가 많이 온다 그러니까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제가 어제 알바하면서 라디오 부분을 들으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잘한다고 하고, 그리고 나는 내 나름대로 했다고 하고 그러는데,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는 뭐 크게 문제없이 지낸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해를 끼치지 않고, 또 정말 그렇게 하여튼 잘하지는 못했지만 그냥 이렇게 그렇게 문제없이 이렇게 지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 중에서는 그 주변 사람들이 나를 나를 안 좋게 보는 분도 있고 이상하게 보는 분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다라 그래요. 그런 이제 그런 부분은 서로 다른 부분을 서로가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태어난 것도 다르고 자란 것도 다르고 환경도 모든 부분이 다르잖아요. 근데 그 다른 부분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남이 나를 그냥 굉장히 안 좋게 본다 그래갖고 내가 좀 괴로워할 필요도 없고요. 힘들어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건 각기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생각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이상하게 볼 수도 있고 다르게 볼 수도 있고 좋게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마음에 맞는 사람도 있고 마음에 안 맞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다름을 인정하고 또 다른 사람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이 틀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하고 다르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지내는 분들과 이렇게 무난하게 지낼 수도 있고요. 소통 부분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상대방을 틀렸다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내 생각과 다르다 그래갖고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그 다른 사람과 같이 함께 이렇게 잘 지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다름을 인정하시고 또 나도 다름을 인정하고 하면서 그 사람이 아 이렇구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 부분 하시면서 이해를 하면서 살면은 이웃들과도 지인들과도 가족들 간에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옥전농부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하여튼 멋진 휴일 되시고 또 일하시는 분들은 오늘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옥전농부 화이팅! 유침들 화이팅!